서산 해미 공군부대에서 장병 등 여덟 명이 무더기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울 초빙 외부 강사에게 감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제이십 전투 비행단은 장병들에 대한 이동 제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인근 초등학교도 등교를 중지하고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습니다. 태안군이 운영하는 군정 자문교수단의 자격 요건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비전문가도 참여할 가능성이 있어 조례 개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전국 금속노동조합원 삼천여 명이 오는 십구일 당진 현대제철 앞에서 대규모 집회를 예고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서산 해미 공군부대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군부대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방역에 비상이 걸렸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 상황 알아봅니다. 네, 정선영 기자, 확진자 현황부터 짚어주시죠.
네, 서산 제이십 전투비행단에서 병사 일곱 명과 군무원 한 명 등 모두 여덟 명이 십삼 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지난 구 일에서 십 일 외부에서 초빙된 강사 A씨에게 성인지 감수성과 자살 예방에 관한 교육을 들었는데요. 강사 A씨는 서울 동대문구 이백십구 번 확진자로 지난 십이 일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이에 방역당국은 교육에 참석한 칠십삼 명과 식당을 함께 이용한 장병 등 모두 이백육십삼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실시했는데요. 십삼 일 기준 여덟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나머지 이백오십오 명은 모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확진자 여덟 명 가운데 병사 한 명은 고향인 광주로 휴가를 갔다가 검사를 받아 광주 오백삼십칠 번 확진자로 분류됐습니다. 추가로 부대 관계자 이백 명에 대해서도 현재 검사 중입니다. 이와 관련해 맹정호 서산시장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맹 시장은 마스크 착용 등 부대 내 방역수칙은 잘 지켜지고 있었으며 최초 감염원은 강사 A씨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어, 서산 해미 비행장에서도 어, 부대 내 감염을 막기 위해서 방역 수칙을 어, 잘 이행했다고 보고는 받았습니다. 특히 강의할 때도 강사와 병사들이 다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였다고 좀 확인은 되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진자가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면밀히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일단은 동대문구 확진자가 통해서 음, 부대 내 감염이 된 게 아닌가라고 판단은 하고 있지만 어, 확정을 짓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여덟 명의 확진자의 역학조사, 정밀 역학조사가 나온다면은 이제 선후의 문제가 좀 정리가 될 거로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추가 확진 가능성은 없는지가 걱정인데 확진자들 동선은 파악이 됐습니까?
네, 광주로 휴가를 간 병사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부대 안에서만 머무른 것으로 확인돼 별다른 동선이 없었습니다. 광주 오백삼십칠 번 확진자는 십이일 오전 서산터미널에서 버스를 탑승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접촉자 한 명이 분류돼 현재 검사 중입니다. 강사 A씨는 구일 부대 밖에 있는 한 식당에서 확진자 일행과 식사를 했으며 다른 손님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부대를 포함해 확진자가 다녀간 식당 등에 대해 소독을 완료했습니다. 현재 해미 공군부대는 외출과 외박, 휴가 금지 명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부대 인근에 있는 학교에 대한 조치도 내려졌는데요. 재학생의 구십 퍼센트가 전투비행단 장병들의 자녀인 어남초등학교는 다음 주 수요일까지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 해미초등학교 역시 이날 학생들을 집에 일찍 보냈으며 다음 주 화요일까지 원격 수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해미중학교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지켜본 뒤 결정하고 서산고등학교는 정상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서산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상향 여부는 감염 확산 정도를 지켜보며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확진자 동선과 접촉자 등 추가 역학조사가 완료되는 대로 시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 등에 공개할 방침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 기자 잘 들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마스크 착용 등 개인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정선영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립니다. 시군에는 정책을 추진할 때 자문을 구하기 위한 외부 전문가 집단이 있습니다. 각 시군 조례를 근거로 운영하고 있는데 태안군의 경우 전문가가 아닌 사람도 참여할 가능성이 있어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태안군 군정자문교수단 설치와 운영에 관한 조례입니다. 임기 이 년으로 주요 정책 수립이나 공무원 자질 향상 교육 등을 맡는다고 돼 있습니다. 자문료도 지급됩니다. 금액은 자문기간에 따라 한 건당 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이내입니다. 태안군은 지난해부터 현재까지 서른아홉 건을 자문해 사천오백만 원이 넘는 자문료를 지급했습니다. 군에서 밝힌 주요 자문 내용은 테마형 명품 해수욕장 조성과 꽃지 해양공원 정비, 신해안 광개토 사업 방향 등으로 군정 핵심 사업이 포함됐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엔 어떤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을까? 태안군 조례에 따르면 첫째, 학교의 전임 강사, 둘째, 연구소 등에 근무하는 석박사학위 소지자 또는 전문가, 셋째, 지역 실정에 밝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요건이 모호하고 광범위하다는 지적입니다.
셋 중 한 가지 요건만 갖추면 되기 때문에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포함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관내 지역 실정에 밝은 사람 이렇게 해놨는데 요건 좀 너무 막연한 감이 있고, 또 사회 통념적으로도 우리가 뭐, 에, 자문교수 그러면 현직에 있던지 아니면 그, 에, 학위를 가지고 연구소에 근무하는 그런 분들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태안군은 오히려 해당 조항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외부 전문가로만 구성될 경우 지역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또 선정은 공모를 통해 투명하게 이루어졌고 충분히 자질 검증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역 주민을 참여시키더라도 자문단의 고유 기능을 고려하면 해당 조항을 수정하거나 아예 명칭과 성격을 바꿔야 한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태안군의 주소지를 둔 그런 그 대학 교수라든가 연구원, 또 그렇지 않으면 정 안 되면 이제 태안 출신으로서 외부 지역에서 교수 활동을 하는 사람으로 해야 그 명칭에 걸맞게 자문 교수단이 되는 것이지, 지역 주민을 참여시키면서 어, 이를테면 자문 교수단으로 하는 건 이치 안 맞는 것 같고, 도리어 그 정책 자문단으로 바꾸는 것이 이제 맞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우려도 제기됩니다. 최근 위촉된 군정자문교수단에는 가세로 군수의 당선인 시절 인수위원회 위원도 포함됐는데 군에선 해당 인사가 세 번째 요건을 충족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대로라고 하면은 군수나 시장이 특권을 마음대로 기용할 수 있는 독소 조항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두루뭉실한 조례라면 있으나 마나한 거 아닐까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조례에 위촉 기준을 명확하게 명기해야 한다고 봅니다.
갖가지 부작용을 낳을 수 있는 조항이 포함된 만큼 군정자문교수단 조례 개정이 시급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봉호입니다.
오는 십구 일 현대제철 당진 공장 앞에서 대규모 집회가 예고된 가운데 당진 상공회의소가 코로나십구 확산을 우려하며 집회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당진 상공회의소는 코로나십구로 당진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도산과 폐업이 줄을 잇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당진 지역 상권이 침체되고 경기가 얼어붙은 힘든 상황에서 대규모 집회는 충격이 아닐 수 없다며 집회 중단과 대화를 통한 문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십구 일 현대제철 당진 공장 앞에서는 전국 금속노동조합원 삼천여 명의 대규모 집회가 예고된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충청 메가시티 관련 기사 살펴봅니다. 충청 메가시티 추진에 대한 기대감이 지역 안에서 커지고 있는데요. 시도지사를 비롯한 정치권 등이 강한 추진 의지를 밝히고 있는 만큼 현실화 가능성에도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십일 정치권에 따르면 전날 열린 더불어민주당 충청권 현장 최고위원회의에서 이 충청 메가시티가 화두에 올랐는데요. 재선 김종민 의원이 먼저 제안을 했습니다. 충청권 전체의 협력 발전과 공동 발전을 위한 비전이 필요한 때라며 충청 메가시티, 충청 자치연합 논의를 본격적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허태정 대전시장, 이춘희 세종시장, 그리고 양승조 충남지사와 이시종 충북지사 등 충청권 네 개 시도지사도 하나의 공동체를 구성하는 데 적극적인 추진의 뜻을 밝혔는데요. 이달 내 구체적인 논의를 목표로 일정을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충청 메가시티는 점진적인 방식으로 전개될 전망이며 행정적인 통합보다는 사회적 경제적 통합이 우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시종 지사가 적극 추진 중인 충청권 광역철도 역시 충청 메가시티의 일환으로 꼽히는데요. 이 충청 메가시티는 시대적 흐름과도 맞아 보입니다. 충청을 제외한 비수도권에서는 도시통합이 활발히 추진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부산, 울산, 경남의 경우 동남권 메가시티를 목표로 적극적인 논의를 펼치고 있고, 대구, 경북은 십이일 대구, 경북 상생포럼을 열고 행정통합 의지를 재차 밝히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광주, 전남 또한 행정통합을 선언하고 방안 마련에 착수한 지 오래된 상황인데요. 이에 김종민 의원은 이제는 충청 스스로 미래를 결정해야 한다며 이를 위해선 충청 메가시티가 필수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어 대덕, 오송, 천안, 아산 등의 잠재력은 국제적인 수준이며 오백오십만 시도민이 공동으로 협력한다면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충청권이 힘을 모아 발전 전략을 짜야 한다며 진정한 자치 발전을 실현해야 할 때이고 힘과 지혜를 모으는 데 지역 정치권이 앞장서겠다고 역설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것, 생각만큼 선뜻 실천하기 쉽지 않은 일이죠. 특히 올해는 코로나십구의 직격탄을 맞으면서 기부와 봉사의 손길이 줄었다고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도와달라며 일억 원 넘게 통큰 기부를 하는 사람, 이른바 아너소사이어티 가입자들은 올해도 어김없이 줄을 이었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이 있습니다. 아너소사이어티 가입자가 가장 많이 나온 지역, 어딜까요? 바로 대구입니다. 올해 고액 기부자로 가입한 대구 시민은 모두 스무 명으로 전국에서 제일 많습니다. 서울이 열여덟 명, 부산이 열네 명으로 그 뒤를 이었는데요. 이렇게 대구가 일 위를 차지한 건 처음입니다.
올해 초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큰 어려움을 겪었던 대구. 하지만 그 위기의 상황 속에서 이웃을 돕는 기부 열기는 가장 뜨겁게 빛났습니다. 박주순 씨는 지난 이월 지게차를 몰고 대구 전역을 누볐습니다. 전국에서 모여드는 구호물품을 실어 나르고 정리하며 구슬땀을 흘렸죠. 박 씨는 지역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더 찾다가 고민 끝에 일억 원을 기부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활동을 하면서 전국에서 각지에 몰려들어오는 작은 선물들이 너무너무 큰 힘이 되고 그렇게 너무너무 고맙더라고. 그때 그 시민으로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 같이 한번 이게 동참을 해야 되겠다 이래 싶어서.
우리 사회가 갈수록 각박해져 간다고 하지만 이런 분들 때문에 우리 가슴이 아직은 따뜻한가 봅니다. 앵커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충남도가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경기도 등 네 개 기관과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도는 십이일 평택항 마린센터에서 경기도와 수도권 대기환경청, 금강유역환경청, 평택지방해양수산청과 함께 미세먼지 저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당진, 평택항만 등 지역에서 배출되는 미세먼지 배출량을 줄이고 대기 환경을 적정 관리하기 위해 국가기관과 지자체가 협력하는 초광역 사업입니다. 앞으로 각 기관은 사업계획 수립과 제도 개선, 연구 용역과 배출원 단속 등을 함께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충남 지역 대기오염을 통합 관리하는 마을 대기 측정망 통합정보센터가 홍성에 문을 열었습니다. 정보센터를 통해 충남도가 통합 관리하는 대기오염 측정망은 보령 열두 곳과 당진 열한 곳, 태안 열 곳과 서천 다섯 곳 등 서른여덟 곳으로 이산화황과 미세먼지 등 다섯 개 항목을 측정합니다. 충남 지역 석탄화력발전소 주변 영유아 가정의 공기청정기 보급이 시작됐습니다. 충남도는 십삼 일 당진 석문면에 있는 한 가정에 공기청정기를 전달했다고 전했습니다. 도는 연말까지 당진 석문면과 태안 원북면, 이원면 등 영유아 가정 여든다섯 곳에 공기청정기를 보급할 방침입니다. 대상은 화력발전소 반경 오 킬로미터 내에서 생후 십이 개월 이하 자녀를 키우는 가정입니다. 신청은 부모나 보호자가 읍면 동사무소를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